나는 되게 완벽한 엄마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작업을 하지도 못하는 것 같고 막 이런 식의 죄책감 때문에 자기를 되게 갈구는데, 근데 그 조건은 누구를 갖다 놔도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되게 되게 자신을 되게 다독여야 돼요. 괜찮다.
아, 괜찮다.
어, 나는 되게 오래 살 거니까. <laughs> 한국의 비정규직 여성이자 세 아이의 엄마 정직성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음.
네네.
화가입니다. 라고 말씀드리죠.
반갑습니다.
아, 네.
아, 예, 반갑습니다.
작가를 하고 싶다. 어, 어릴 때부터 많이 이런 거를 가지셨는지.
다섯 살 때 저희 어머니가 프란시스코 고야의 전기가 나오는 미니시리즈를 저희 어머니가 보셨는데, 엄마가 이제 다섯 살 꼬마니까 빨리 자라고 하시고 티비를 보시는데 안방에서, 근데 제가 누운 자리에서 화장대로 그게 비쳐가지고 제가 볼 수 있는, 예, 자는 척을 하면서 이렇게 보면은 대각선으로 엄마가 보시는 거를 볼, 예, 좌우가 바뀐 상태로 이제 보게 되는데 소리는 들리는 식으로 보게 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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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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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거울에 이렇게? 그러면 약간 거꾸로 보이지 않나요? 거울에서 보면? 그러니까요. 어, 어,
굉장히 그림을 잘 그리는 아저씨가 나중에는 되게 그 기괴한 막 거인 같은 것도 막 그리면서 작업을 진행하는 것이 굉장히 흥미로웠고, 그래서 나도 저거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때 결심을 하고 작가가 되기로 했죠.
음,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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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제 짝이 선화예중에 간다는 시험을 이렇게 친다고 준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거기가 어디냐 뭐 그런 거 물어, 그 제, 제 짝한테 물어봐가지고 저도 이제 가야겠다 결심을 해서 선화예중에 가게 됐고, 예, 그래서 예중, 예중 가고 예고 가고 막 그렇게 가게 됐죠.
아, 일종 예고. 어,
근데 예중 예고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그랜저들이 확 와가지고 다 이렇게 기사분들이 다, 네, 집에
뭔지 압니다. 제 주변에도 있습니다.
네.
모셔다 드리고 하는데 이제 네.
네, 상당히 어떻게 보면 우리 미술계 쪽에서는 그,
음.
그러니까 금수저들이 많이 가, 가는 그런 학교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만 해도 저는 이제 되게 공부 열심히 하고 막 열심히 하면 약간 아메리칸 드림처럼 너네는 돈 많아?
아,
나는 그림 잘 그려. 나 공부 잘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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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걸로 그냥 능력으로 그냥 그런, 그런 조건을 다 뛰어넘어서 그냥 잘 자라날 수 있지 않을까?
인정받는. 음, 음,
이런 식의 기대를 했던 것 같고, 근데 대학에 와서 사진집대 선언이라고 하는 다큐멘터리 사진 동아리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뭐 계급 격차가 더 극명하게 드러나는 거, 이게 이제 구조적으로 그 격차라는 것이 개인의 능력으로 뛰어넘을 수 없는 게 조건 지어지는 부분이고, 그런 것들에서 내가 계급적으로 위치가 어디에 있는 것이 명확하다면 내가 가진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Painting에 좀 저는 특화되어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내성적이고 깊이 길게 생각하는 그런 스타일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회화가 잘 맞아서 여러 가지 맥락을 가지고 어떻게 회화로 이야기를 내 계급에 관한 내가 겪고 있는 삶에 대해서 어떻게 그림으로 그려낼 수 있을 것이냐, 이거에 관해서 어, 고민을 하게 되고, 그것이 지금까지 계속 어, 이어져 오고 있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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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이제 그 자개도 작업하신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잠깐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는지.
어, 제가 그 인생에 되게 시련기를 겪, 겪을 때 이제 집도 막 분리해서 나와야 되고 막 이런 상황에서 어, 이사 다니고 하면서 집, 집기를 넣어둘 게 없- 없었는데 어떤 할머니가 무료 나눔으로 그 자개장을 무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나눔을 하시면서 예, 되게 오래된 사물들을 집에 이제 두게 되는, 받아와서 이제 쓰게 되는 경험을 했는데 생각보다 거기에 있는 공예품의 그 그림들 막 이런 것들이
아, 자개장? 음, 음. 음.
음.
굉장히 많이 위안을 주는 거예요.
그게 다 십장생도 약간, 네.
어, 예, 막 거기 있는 거북이들이 되게 마음에 <laughs> 안정을 주고, 전에는 계속 현대미술에만 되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네. <laughs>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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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식의 어떤 그림이 주는 따뜻함에 대해서 되게 고민, 그 깊이 느끼게 돼가지고 한 십 년, 벌써 십이
음,
음.
년 정도 덕질을 하게 됐어요. 지금 일하게 된 공방 선생님이 굉장히 컬렉션이 좋은 다른 덕후여서 이제 그분의 덕후,
음. 아.
자개의 컬렉션이 남다르신 분인 거예요.
음.
어, 예, 지금, 지금 공방의 이 층에 이제 그 아름다운 수집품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보러 갈 겸 해서 갔다가
음.
음.
그때 마침 그 선생님이 그 이미 오려져 있는 그런 자개를 붙이면서 매화 작업하고 계셨는데, 제가 또 이천십사 년부터 밤매화 시리즈라고 해서 촛불 집회를 형상화한 그런
음.
음.
시리즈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었던 터라서, 예,
Painting으로 작업을,
작가님은, 음.
예.
음.
그래서 공방 선생님께 어, 제 그림이 더 나을 텐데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도발.
어, 어, 어.
어, 저도 되게 자개 덕후인데 제 그림으로 해보고 싶다 이런 식의 의욕을
음.
음, 음, 음.
보였더니 그 자리에서 자개로 하고 싶은 그림에 관해서 한 네다섯 시간 선생님하고 되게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어, 하게 됐죠.
어쨌든 그 작품을 보더라도 혹은 작가님의 삶을 보더라도 계속해서 변화를 추구해 오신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변화를 사실 만들어간다는 게 상당히 필요한 일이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음,
아, 만들어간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별로 그렇게 목표 지향적인 사람이 아니고 다음에 일에
음, 음.
아,
관해서 별로 계획을 세우지 않는, 그러니까 어차피 그게 그대로 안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좀 어릴 때는 계획을
음, 음,
음, 음, 네.
세워서 언제까지 뭘 하고 뭐 어떤 시리즈를 어떻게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해도 삶이 그렇게 안 흘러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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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되게 많은, 예, 되게 많은 요소들이 작용을 하고 자연스럽게 어떤 시리즈가 다, 닫히고 그 다음 시리즈가 오고 그런 계기들이 오는 것에 관해서 좀 열어두는 편이에요.
는 사실을 아셨구나. 음,
저희 남편의 공업사에 있는 엔진을 보고 기계 더 메카닉 시리즈를 그렸는데 저희 남편이 막 사고가 나고 좀 그래가지고 공업사를 닫았는데
음, 음, 음,
음,
그 기계를 볼 수 있는 상태일 때와 그렇지 않을 때에 계속 작업을 진행을 할 수 있을까?
음.
뭐 이런 것도 생각해보면 그 시리즈가 이제 닫히게
음,
음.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집, 지방에 이제 이사를 갔는데 그 보면은 막 풀 뽑는 게 장난 아니거든요.
음.
요즘 같은 때 이제 막 풀 자라는 거 장난 아니고 막 풍경은 되게 목가적이고 뭐 평온하고 힐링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그거는 그냥 이미지고
어.
그렇죠.
거기서 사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강력한 생존 투쟁의 장을 옆에서 막 표-, 뽑으면서 같이 겪어야 되는, 제가 그리고 예, 아무리 제어하려고 해도 이거는 계속 자라나는 자-, 강력한 힘 막 이런 걸
그렇죠. 네네네. 음, 네. 서로 싸워야 되는 어떤.
음.
느끼게 돼요. 그러면 그런 것들에 관한 그림은 그릴 수밖에 없, 없고 <laughs> 그래서 녹색 풀 시리즈나 최근에
음. 아.
음, 음,
표현하는 자연 시리즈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 그런 것을 이렇게
음.
음,
겪으면서 해결해야만 하기 때문이에요. 뭐 그런 식으로 제가 겪은 삶의 그런 문제들이, 그러니까 주요 이슈가 바뀌는, 바뀌게 되는 시기가 오면 자연스럽게 시리즈도 이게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건데,
음,
음.
근데 그 시리즈마다 매번 시장 반응이 같진 않기 때문에 <laughs> 기복이 되게 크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음.
음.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에 있어서는 이런 식으로 변화하는 게 사실 크게 도움이 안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거의,
음.
근데 제 삶이 그렇게 변했는데 그것을 그대로 어떤 시리즈만을 반복 재생산하는 건 또, 어, 제 삶에서의 진실을 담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할 수 없는 것 같고,
음. 이어서 그냥 좀, 좀 질문을 드리면 보통 정말 그냥 보통 하루에 일과가 어느, 어떻게 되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뭐,
아이를 양육해야 되는 때면은 막 거의 새벽부터 막, 어, 젖 주고 뭐 이유식 주고 막 이런 식이 되면은 거의 뭐 대중이 없, 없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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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케줄이라는 거 잡을 수가 없고, 그렇지 않을 때는 뭐 낮 시간 잠깐 뭐 아이가 어린이집 가 있는 시간 동안 몇 시간이라도 이제 작업할 수 있는 시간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근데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면 빨리 빨래 청소해야 되고 막
음. 음.
음,
이런 거 이제 막 한, 한두 시간 돌리고 나면은 올 때 막 몇 시간 안 남았고 막 이런 때가 되는 거예요.
음. 아, 그 조급해지는구나.
초조해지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거를 미리 예측하고 새벽이나 밤 시간에 미리 머릿속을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이제 딱 들어갈 거를 생각을 미리 하지만, 중간에 그 제가 가, 이렇게 가다듬었던 호흡이 빨래 청소하면서 막 다 <laughs> 사라지고
어, 음, 음, 음.
아,
아,
뭐 그렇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래서
어.
음,
그러니까 아이가 몇 살 때이냐에 따라서도 되게 그 하루 스케줄이 일반적이지 않고 되게 좀 많이 달랐던 것 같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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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당하게, 그러니까 변칙적이네요. 그 생활 자체가.
음.
애, 애가 있을 때는.
이게 되게, 되게 임시방편적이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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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상황에 따라 굉장히 유동성이 강한데, 그거를 유동성이 강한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받아들여서 어떻게든 이거 하기는 한다는 마음으로 그걸 하면 돼요.
음, 음, 음,
아니, 저는 그, 그 마음을 먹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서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래서 되게 거- 그때 절망을 하면 <laughs>
음, 어,
<laughs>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laughs> 너무 알고 싶다.
음,
그러니까 되게 되게 자신을 되게 다독여야 돼요.
어,
괜찮다.
아, 괜찮다.
어, 나는 되게 오래 살 거니까 <laughs> 괜찮다. 뭐 그런 거. 그리고
음.
음,
결국에 하면 되지만 몇 년 걸릴 수도 있지만 하면 된다. 그리고 당장 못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괴로워하거나 자기 탓을 하거나 하지 않아야 되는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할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좀 죄책감을 덜 가시, 가지시는 게 어쨌든 길게 활동을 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나중에라도 하게 되면 막 나는 되게 완벽한 엄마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작업을 하지도 못하는 것 같고 막 이런 식의 죄책감
음.
음, 음.
때문에 자기를 되게 갈구는데, 근데 그 조건에 누구를 갖다 놔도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최선을 못하면 차선, 뭐 차선이 아니면 뭐 그 다음 뭐 그렇게라도 그냥 한다.
음.
그리고 어 그거 하고 나면 되게 아 잘했어 나.
그 아까 주변에서 그러면 그 힘들 때 혹시 뭐 이렇게 뭐 도움 됐던 말들이랑 뭐 그런 게 있었는지.
음. 음.
그 동료 작가들의 존재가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삼십오 세 무렵에 지원금을 한번 다쳐요.
음, 옆에
그러고 아시잖아요.
아, 지원금이
알죠, 알죠.
<laughs> 사십오 부, 사십오 세
닫혀요.
그러니까 신진 작가는 삼십오 세,
딱 끝나요. 네, 그 다음에 이게
아.
사십오 세.
사십오 세 끝나면 그 다음엔 다 이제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전업 작가로
음,
아.
살아남지 않, 않으면은 교수가 되거나 그렇지 않으면 사실 되게 힘들어요.
음, 음,
아니면은 부캐를 굉장히 잘 바꾸던가. 근데 막 여성 작가는 거기다 더불어서 결혼해서 아기 낳으면은 되게 많은
음, 음, 그렇지.
시간이 없어지잖아요.
사람들이 다 시-, 그냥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없어지고, 그래서 저도 같이 활동을 시작했던 많은 작가들이 별 그렇게 많이
어. 음.
음.
남아있지는 않아요. 물론 어, 계속 뭐 발표를 안 하시더라도 전 작업하고 계실 거라고 늘 생각 믿고 있지만, 그렇지만 어쨌든 제가 어떤 힘든 시기를 지날 때는 가시적인 그 범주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제 동료들이 그렇게, 어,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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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소식을 어디서 접하셨어요?
페이스북이나 블로그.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아, 너무 이 시대의, 이 시대의 이야기야.
어, 요즘 페이스북 상당히 열심히 하시는 것 같던데.
집에서 그렇게 아이 키우면서 이렇게 씨름을 하고 작업실에서 작업하고 돌아가면 진짜 외부 사람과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집에 들어가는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은
음, 음, 음.
음.
하는 말이 뭐 얼마예요? 마트?
아하.
<laughs> 그래서 그 블로그나 그런 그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면서 그래도 되게 저
어, 시장 같아.
음.
음, 세상 살아 돌아가는 거.
사람들하고 멀리 있지는 않고 연락하려고 하면 할 수 있겠다 뭐 그런 거 보고 그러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작가들끼리의 커뮤니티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혹은 내가 고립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계속 내가 여기 있음을 발신을 한 거잖아요.
음, 네.
<laughs> 그리고 또 누군가도 거기서 발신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장이 됐으니까 뭔가 해야겠다.
그래서 저는 그런 제가 되게 힘든 시기에 작-, 다른 작가들의 존재감이 되게 위안이 됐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제가 저, 저의 정보를 많이 오픈을 하고 그런 작업 과정 같은 것들을 다 보여주고 하는 것이 어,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아닐까 생각해서 좀 더 열심히 하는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하는데 <laughs> 너무 그렇게 절망하지 마라 뭐 이런 식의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 싶기도 하고,
음.
음.
그리고 특히 여성 작가들이 육아나 이런 걸로 경력 단절된 후배들이 특히 저한테 전화를 자주 하는데, 어쨌든 계속 제가 제 사는 방식을 보여주면 좀 쉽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뭐 저 언니도 그냥
음.
맞아요, 맞아요.
저렇게 슬렁슬렁 대충 사는데 <laughs> 괜찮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어떻게 보면 후배들이 바라볼 수 있는 하나의 또 이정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정직성은 어떤 작가로 좀 기억하고 싶은 건지.
어, 그냥 작가였으면 좋겠는데요. 자기, 그러니까 인생사의 굴곡 말고 그냥 자기 작업으로 딱 자리매김하고 있는 그냥 되게 그런 그 할머니?
음,
네, 그렇다면, 어, 정직성은 혹은 정혜정은 <laughs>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가 궁금해요.
작업을 굉장히 예술 지상적, 주의적으로 생각하면 이게 너무 고귀해서 못하고, 이걸 되게 별거 아닌 걸 생각하면 하찮아서 못하는데, 그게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것과 동등한 위치에 놓고 나랑 되게 붙어있는 것으로 생각해서 균형을 잘 잡으면서 하면 계속 작업을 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삶을 살아내는 것과 같은 강도로 그냥 살아 숨 쉬듯이 그냥 약간 농사 짓듯이 그렇게 작업을 하는 사람이
음,
저였으면 좋, 좋겠죠. 예, 열심히 해서 좀 뭐 가난해도 비루하지 않고 어, 부유해도 천박하지 않은 삶을 보여주는, 어, 샘플로서의 제 삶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어, 작가가 할머니가 돼서 회고록도 쓰고 뭐 그러면서, 어, 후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식의 삶을 잘, 좀 차분하게 마무리하고 싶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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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작가 아직도 있어?
아, 예. 너무 멋.
했을 때 그 작가를 <laughs> 얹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책도 내셨대, 뭐.
어, 맞아. 아, 정말? 막 이러면서 이제.
네. 주변의 작가들의 그 존재만으로도 사실은 우리들은 힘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음. 음.
많은 작가분들이 꿋꿋이 건강하게 작업 오래 하시는 모습 저도 볼 수 있으면 좋겠고, 저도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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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참 그 마지막 말이 가장 어떻게 보면 좀 울림을 주는 말 같아요.
멋진 그 선배이자 멋진 할머니를 뵐 수 있기를
음, 음, 음,
아,
<laughs>
음.
예.
앞으로도 열심히 관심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